위기죠. 냉정하게 말해서 이거는
아, 위기다.
아유, 뭐 저 조금 못했으면 조금 빠질 수도 있지 뭐.
<laughs> 이거는 저는
야, 이거 둘이 싸워라, 둘이 싸워라. 이거 하나 만들자 우리 컨텐츠.
아니 그러니까 네.
끼리입니다. 끼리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와, 이거 예쁘다.
이거 괜찮네요. 예.
이거 내 사진 이렇게 걸어놓는 건 어때? 아, 싫어?
<laughs>
<laughs> 이게 좀 55년 역사를 자랑하죠.
네.
프랑스의 프리미엄 치즈 브랜드.
네.
1년에요. 15억 개 팔리면 끝난 거 아닙니까?
아, 이건 진짜로 많이 팔리지.
1초에 48개씩 팔립니다. 특히 우리 레디 형이 그 입 짧잖아.
네.
엄청 먹더라고 그 방송에서.
아니 한 번 오시면 보통 많이 가져가시더라고요.
아, 이거 아니, 좀 챙기지 않았으면 좋겠어.
<laughs> 한꺼번에. 한꺼번에 챙겨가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좀 메뚜기 떼가 이렇게 휩쓸어 가면 싹 없잖아.
<laughs>
그런 느낌이야.
메뚜기 때.
이게 지금 고정 댓글에 있는 URL을 타고 들어가셔야 그 특가가 적용돼요.
네.
단독 특가와 무배.
예, 예, 고정 댓글로 링크를 타셔야 되는데 진짜 지금 구매하시는 게 진짜 가격이 저렴합니다.
야, 좋아, 좋아.
또 한정 수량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수량이 다 떨어지시기 전에 구매를 하셔라.
네네. 종류가 3개예요. 리얼 치즈케이크 있고 찰떡이 있습니다.
네.
찹쌀떡 형태의 그게 있고 이제 딥 앤 크런치 과자 형태가 있는데 일단 리얼 치즈케이크 같은 경우는요. 요게 이제 뭐 플레인도 있고 블루베리도 있고 cookie and cream도 있는데 난 요거 와인이나 맥주 안주로 그렇게 좋더라.
요거 괜찮아.
저는 과자 맛있더라고요. 네.
과자 좋지.
과자를 요거 찍어 먹는 거. 그리고 나는 개인적으로 최애는 요거야. 크림치즈 찰떡.
아, 찰떡.
찰떡.
바쁘시거나 그러면 아니면 다이어트 하실 때 요거 하나만 먹어도 든든하거든요.
끼니. 그치? 끼니용으로 그냥.
<laughs> 맥주랑 많이 합니다. 딱 먹고.
요거 과자 스틱이 듬뿍 찍어서 이만큼 찍어서 먹어야 8개 딱 됩니다. 이 크림이 되게 많이 들어있어.
아, 그래요?
<laughs> 식사.
형, 아, 나 형 저번부터 지금 토트넘 경기를 우리 달수 형하고 이제 새벽에 중계를 했는데 손흥민 선수가 이제 두 경기 연속 벤치에서 출전을 했습니다.
네.
물론 웨스트햄전에서는 교체 출전된 이후에 골을 기록했고 어제는 이제 두 번째 골 도움을 하는 기점이 되기도 했는데 일단 요거부터 좀 여쭤볼게요.
그렇죠. 네. 기점.
손흥민의 교체 출전 두 경기 연속 출전 교체로 나왔잖아요. 요거는 조금 어떻게 봐야 될까요? 어떤 시선으로 봐야 될까요? 그러니까 약간 체력 관리인지 아니면 위기라고 봐야 되는 건지.
아, 체력 관리는 아니다. 위기죠. 냉정하게 말해서 이거는
아, 위기다.
아유, 뭐 저 조금 못했으면 조금 빠질 수도 있지 뭐.
<laughs> 이거는 저는 체력
야, 이거 둘이 싸워라, 둘이 싸워라. 이거 하나 만들자 우리 컨텐츠.
아니, 그러니까, 아니 쉬게 해주는 건 좋은데, 그러니까 지난 경기는 괜찮아요. 뭐 이제 안 좋았던 컨디션을 올릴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들어준다.
웨스트햄전.
이렇게 포장을 할 수 있지만 어젠 첼시전이잖아요.
예.
그 경기의 중요성 이런 걸 생각했을 때 이거는 손흥민 선수한테 안 좋은 선발 제인 거죠.
아, 상대가 첼시인데,
그리고 이거는 분명히 손흥민 선수가 이번 시즌에 지금 결과물을 못 내고 있는 시간이 좀 길어지니까 토트넘 입장에서도 잠깐 결단을 내린 거라 봐요.
어허.
히샬리송도 써야 되고 어쨌든 그러니까 히샬리송도 불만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요? 예, 예, 예.
이제 생길 거잖아요. 당연히 손흥민 선수가 어쨌든 이번 시즌에 3경기에서 골을 넣었거든요.
네. 네네.
그러니까 어쨌든 이제 득점이 안 나오는 시간이 길어지고 있는데 히샬리송도 900억으로 영입해서 어쨌든 그 위치 한번 써봐야 되고 그런 게 겹쳐서 손흥민 선수가 어쨌든 그 지금 활약도가 좋지 않기 때문에 어제는 분명히 빠진 거다.
어허. 그렇죠. 네. 아, 그리고 나는 이제 편하고 말 중에 그게 조금 인상 깊었어.
네.
약간 이제 입증의 시간이 필요하다.
그렇죠. 아니, 근데 물론 이게 뭐가 있냐면 이게 그래도 선발에서 빠졌다고 해서 어제가 분명히 좋지 않은 선발 제외였다고 해서 이제부터는 벤치로 무조건 갈 거야.
음. 네.
이게 아니라 지금까지는 100% 완전히 손흥민 선수가 선발 출전 예상이었다면 지금은 이제 한 80% 90%로 내려온 거다.
네네. 음. 음.
약간 이제 요게 있는 거예요.
아, 네네네.
약간 흔들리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손흥민 선수가 이거를 결국 또 극복하려면 자기가 결과물을 만들 수 있다는 걸 또 보여줘야죠.
어. 본인이 이제 출전했을 때 뭔가 보여줘야 된다.
근데 교체로 나와서 지금 하나둘씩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그게 되게 긍정적인 부분인 거고.
네. 요 달성 생각.
아니 그러니까 예를 들면 아니 저는 이게 양 극단으로 평가를 하거나 그렇게 이야기를 해야 될 문제인가 싶어요. 예를 들어서 아 이건 뭐 팀이 떠나라고 뭐 손흥민 등 떠미는 거다.
음.
그래서 80분에 넣어가지고 매기는 거다. 이런 것도 있고 뭐 아니면은 아 이제 실력이 없어서 뭐 저 밀려난 거다.
네네.
이런 뭐 얘기도 있고.
음.
아니 이게 무슨 뭐 한두 경기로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 극단들은 저는 좀 아니라고 봐요.
뭐 그렇진 않죠. 네.
네.
여러분들 우리가 만약에 서울에서 부산을 가. 그러면 몸이 좋고 컨디션이 좋고 자동차가 잘 나갈 때는 기름 만땅 넣고 달리면 부산까지 갑니다. 안 쉬어도 가요.
네.
우리 컨디션 좋으면 이렇게 가잖아. 근데 왜 중간에 휴게소가 있고 왜 졸음쉼터가 있어요? 무리하면 안 좋아. 사고 난다고.
음.
피곤하고 안 좋을 땐 쉬었다 가는 거예요. 아니 이거 봐봐. 손흥민이 이번 시즌 어려움이 있어요. 근데 다른 선수들도 그렇게 토트넘에서 그러면 되게 잘해요 지금?
음.
그런 건 아니죠.
히샬리송, 클룹세스키와는 베스트 아니라고. 팀이 전체적으로 어려움이 있어. 그런 상태 손흥민도 어려워요 지금.
네.
어려운데 왜 어려울까 이렇게 봤어. 와 너무 무리하네. 쉬지 않고 달리네. 지금 여러 가지로 안 좋아. 운전하는 사람들도 안 좋고 차도 조금 좀 지쳐있는 느낌도 있는 거야. 근데 중간에 접촉사고가 났네.
네네.
헤드라이트 하나가 깨졌어. 근데 그때도 쉬지 않고 계속 또 달린 거예요.
음.
월드컵 때 그랬던 거 아니야. 안와골절이 왔어. 근데 거기서 또 뛰었어 월드컵을.
음.
끝나고 나서 손흥민이 뭐라 그랬어요? 아 지금 생각해보면 너무나 너무나 월드컵을 뛰고 싶었고 대한민국에 조금이나마 힘이나마 보태고 싶어서 나갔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컨디션을 저희가 유지하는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라고 얘기했죠.
음. 예.
스텔리니가 무슨 얘기를 했어? 손흥민 실력이요? 기량이요? 그걸 저한테 물어봅니까?
음.
아니 지난 여름에 득점왕을 찾은 선수에게 실력을 나한테 물어보면 됩니까? 손흥민에게 지금 필요한 건 뭐냐면 쉼이라는 얘기를 했잖아요. 체력적으로 너무 쉬어야 될 타이밍에 쉬지 않고 계속 달렸다는 거야. 이번에 월드컵 시즌 중간에 있었고 컨디션이 좋지 않았고 부상까지 안고 간 상태에서 졸음 쉼터에서 한 번을 쉬지 않았어.
네.
휴게소에서 한 번을 쉬지 않았다니까.
음.
잠깐 쉬어서 가는 거예요. 잠깐 눈 붙였다 가는 거야. 이상한 게 아니에요.
음.
그러면서 지난번에 나왔다 쉬었다 오니까 올라오잖아. 저는 그래서 이걸 무슨 뭐 너무 큰 문제다. 뭐 앞으로 계속 빠질 거냐 아니면 무슨 이적, 아직은 그렇게 극단적인 얘기할 필요가 아니다.
음.
그리고 어제 경기만 놓고 보면 저는 두 경기 연속이니까 기분 세야지. 저도 있어요.
네네.
근데 이제 어제 경기만 놓고 보면 저는 그런 느낌도 있더라고요. 오히려 첼시니까 그런 선택을 할 수도 있었다고 봐요.
뭐 전술적인 문제도 있었죠.
전 두 가지인데, 그렇죠. 그러니까 왜냐하면 그래도 웨스트햄보다는 첼시가 좀 더 센 팀이고 상대적으로. 그리고 히샬리송이 수비 누가 이렇게 부스럭거리냐? 야, 끼리를 이렇게 챙겨.
이렇게 <laughs> 끼리를 이렇게 챙겨.
<laughs> 아, 쇼핑백에 넣고 있어.
쇼핑백을 들고 오셔갖고 갑자기.
아무튼 예.
자, 봐요. 그러면 토트넘 입장에서는 수비를 좀 더 해주는 선수가 필요할 수도 있는 거죠. 그럼 히샬리송 선수의 열심히 수비하는 모습들도 있을 거고, 또 하나 지금 봐요.
그치, 뭐 그런 면에서는 네네네. <clears throat>
토트넘 일정이 어떠나. 이번 주중에 FA컵 해야 되죠. 울버햄튼 주말에 경기해야 되죠.
리그 있고
그 다음에 정말 중요한 챔피언스리그
챔스.
16강 2차전.
AC 밀란과의 경기를 해야 돼요.
예.
그러면 누구든지 안배를 좀 해야 되잖아.
어.
나옵니다. 다시. 그렇게 큰 걱정할 필요는 없어요. 예.
네네네.
저는 잠깐 힘들 땐 우리도 살아가면서 그렇지만 힘들 땐 무리하면 안 돼요.
일단은 뭐
졸음 쉴 때 잠깐 쉬어다 가도 돼요. 예.